자, 개념탐구 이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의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함수 극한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배웠습니다. 그제? 그 중에 어, 좌극한 우극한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limit x가 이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했을 때 이 식을 굳이, 그제, 좌극한 우극한 나눠서 따로따로 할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프도 안 그리고 어, 어떻게 했죠? 일단 우선적으로 대입을 먼저 해보자 말이야. 얘는 대입을 하면 사, 이의 제곱이니까 사 빼기 사 플러스 일 해서 일이 됩니다. 이렇게 다항함수는 그냥 대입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맞죠? 끊어지는 것도 없고 그대로 쭉 연결되기 때문에 사일 때 왼쪽에서 오든 오른쪽에서 오든 극한값은 일이 됩니다. 맞지? 그런데 대입을 했는데 있잖아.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limit x가 일로 가는데 분수 형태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뭐 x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 자, 여기라, 여기다가 x를 넣어주면 분모가 뭐가 돼? 영 돼버리지. 또 분자에도 일을 대입하니까 분자도 영 돼버리죠. 어, 이건 뭘까? 뭐가 될까? 맞죠? 이렇게 대입을 했을 때 잘 안 되는 이상한 형태가 되는 것들을 부정형이라고 합니다. 부정형. 이런 형태를 부정형이란다. 함수의 극한에서 다루는 부정형의 종류는 네 가지입니다. 영분의 영꼴. 지금 다룬 저겁니다. 그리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그리고 무한대 곱하기 영꼴. 이렇게 부정형은 네 가지가 있어. 알겠습니까? 이 중에 있잖아. 요거 두 개는 수열의 극한에서 배운 거랑 거의 구십구 퍼센트 흡사합니다. 그렇죠? 거의 흡사하다. 수열의 극한과 똑같습니다. 거의. 그래서 어, 뭐가 다른지만 파악하면서 해주면 되고, 이제 새로 추가되는 게 영분의 영꼴과 무한대 곱하기 영꼴이라고 생각하면 돼. 됐습니까? 여기서 이 영분의 영꼴이지, 이게 미분의 시작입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 영분의 영꼴이 미분의 시작이야. 미적분이라 했잖아. 그죠? 미분의 시작이다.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을 구하는 과정이 미분 계수를 구하는 과정이다라고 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영분의 영꼴에 대해서 배우는 겁니다. 그치? 부정의 종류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야겠지. 왜냐? 이거 끝나면 다음 시간에 이거 배우겠죠? 그치? 자, 그래서 대입을 했는데 바로 성립하지 않는 부정형, 극한값의 부정형은 네 가지가 있다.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그리고 무한대 곱하기 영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합시다. 다시 말해서 무한대가 섞였냐 섞이지 않았냐 이렇게 구별할 수도 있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푸느냐 보세요. 영분의 영꼴을 푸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limit 보이니 x가 일로 갈 때 자극한 극한 안 따진다. x 마이너스 요 분모 있잖아. 분모가 인수분해 되네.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죠. 분해 분자 뭐니? x 마이너스 일이지. 맞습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약분되지? 오케이. 그러면 일로 갈 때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야. 일을 대입했더니 이가 되더라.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됐어? 어. 자, 먼저 아이고 딴 생각하면서 또 바로 해버렸네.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형태가 있으면 인수분해를 하고 약분을 합니다. 약분하면 분자가 사라진 게 아니야. 일이 남아있는 거지. 그리고 대입을 하는 거야. 대입을 했을 때 숫자 나오면 되거든. 일 넣었더니 일 더하기 일, 이, 이분의 일이구나. 답이다 말이야. 그래서 영분의 영꼴은 아, 인수분해하고 약분시키고 대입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 됐어? 자, 그런데 루트식이 만약에 들어가 있다면, 그죠? 똑같은 예를 들어볼게. 어, 예를 들어 limit x가 또 일로 가는데 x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다 치자. 자, 마찬가지다. 대입을 했더니 분모가 영, 일 빼기 일, 영, 분자가 대입을 했더니 영, 일 빼기 일, 영. 됐죠? 영분의 영꼴이구나. 그럼 이거는 인수분해 더 이상 되는 식이 없잖아. 그때는 유리화를 합니다. 우리가 아는 유리화는 분모의 유리화였지. 그런데 분자에 루트식이 있으면 분자를 유리화해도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유리화, 루트가 있는 것들은 유리화를 하자. 얘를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곱하는 식이 뭡니까? 루트 x 플러스 일이지. 여기도 루트 x 플러스 일 곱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분모, 분자가 뭐가 되니? limit x가 일로 가고 어, x 마이너스 일에 전개하지 말고 놔두는 겁니다. x 플, 루트 x 플러스 일 분의 분자가 유리화를 하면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이잖아. 루트 x 제곱은 x죠. 그래서 이거는 x 마이너스 일 되더라 이거지. 그럼 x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딱 약분이 됩니다. 맞아? 약분되면 분자가 일 되는 거야. 어. 그리고 다시 여기다 일을 대입하는 거죠. 루트 일 얼마입니까? 일이지. 일 플러스 일은 이다. 이렇게. 아, 지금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거는 영분의 영꼴이다. 영분의 영꼴이란 거는 분모 형태가 돼야 돼. 그렇죠? 분수 형태 돼야 된단 말이야. 분수 형태 반드시 되면서 그리고 대입을 했더니 분모도 영, 분자도 영 되더라. 그죠? 그런 꼴을 계산하는 방법은 인수분해 약분 또는 루트가 있을 때는 유리화 약분. 됐지? 그래서 이 중에 중요한 거 인수, 어, 영분의 영꼴 해법 첫 번째, 어떻게 여기를 어, 이 영을 인수분해 그리고 이 영을 약분한다. 그리고 대입하면 된단 말이야. 이렇게 하거나, 두 번째는 영분의 영에서 유리화, 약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됐지? 자, 이거 외에도 있잖아. 우리가 미분을 배우고 나면 로피탈 정리라는 게 있어. 그거 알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피탈 정리는 어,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왜냐하면 문제 해결만 할 뿐이지 수학적 사고력이 올라가진 않거든. 그래서 이렇게 일단 계속 연습을 하도록 합시다. 유리화 약분, 인수분해 약분 쉽잖아. 그죠? 대입을 했는데 분모도 영, 분자도 영이 나오더라. 그럼 저렇게 되더라. 정리하시고. 됐지? 그 다음 이제 부등식과 극한이라고 해서 우리가 수열에서 극한 다뤄봤는데 샌드위치 정리한 게 있습니다. 고마 여기만 정리하고 들어갈게. 샌드위치 정리. 어, 만약에 에프엑스가 지엑스가 에이치엑스 이렇게 관계가 있을 때, 물론 뭐 등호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랑 limit x가 a로 갈 때 에이치엑스가 둘 다 알파로 수렴한다면, 여기 양끝 값들이 수렴, 어, 알파로 수렴한다면 바로 바로 limit x가 a로 갈 때 gx 또한 알파가 되더라. 이것을 협공의 원리, 샌드위치 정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다. 자, 이것도 어, 문제 있으니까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공식정리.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은 분모 분자가 일단 분수 형태 된단 말이야. 그렇죠? 분모 분자가 모두 다항식이면 분모 분자를 각각 인수분해하여 약분한다. 인수분해 약분. 분모 분자 중에 무리식이 있으면 근호가 있는 쪽, 그러니까 분자 유리화를 하든 분자 유리를, 분모 유리화를 하든 유리화하여 약분, 이렇게 하겠죠. 다음 limit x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알파고 limit x a로 갈 때 지엑스가 베타면 면 a에 가까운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 지엑스 이거면 이게 당연히 성립하고, 그죠? 거기 변함이 없고 샌드위치 정리가 된단 말이죠. 알파도 사이에 있는 에이치엑스도 알파 된다. 그리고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더 크다 할지라도 limit 극한값은 같을 수도 있다는 거, 알죠? 같을 수도 있다는 거, 어, 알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가 수요일 근에서 했던 거다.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예제 이 다시 일 번.
다음 극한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됐죠. 자, 다 지금 다룰 게 영분의 영꼴이야. 특히 보니까 쭉 훑어보니까 모두가 어, 다항식이지. 그러면 뭐 인수분해 약분을 하려고 하는 거야. 인수분해 약분. 그래서 바로 적용하겠습니다. 옆에다가 이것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분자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약분이 딱 되면서 맞지? 이제 대입한다. 분모는 일 된 겁니다. 일을 여기다 넣어주면 이가 되겠네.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다음 이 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맞죠? 인수분해 하는 겁니다. 일단 영으로 가게 하는 것들이 약분돼 버리거든. 그래야 대입할 수 있단 말이야. 자, 보세요. 영 갈 때는 x 묶어내는 거야. 삼 엑스 플러스 사죠. 위에는 x 묶어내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리고 대입, 아, 약분시키고, 맞죠? 이것을 약분 딱 해주면 이제 영을 넣어주면 분모가 사분의가 되고 영을 넣어주면 분자는 마이너스 사가 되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됐어? 자, 삼 번 인수분해 잘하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되죠? 어, 분자는 x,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누, 아이고, 영으로 가는 게 일로 가죠. 누가 약분 되겠니? 당연히 x 마이너스 일 약분된단 말이야. 영 되게 하는 값. 분모를 인수분해하면 일, 이에 마이너스 여기 붙잖아. 아, 위에 붙어야겠네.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다. 당연히 여기도 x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약분되겠죠. 그리고 뭐 한다? 대입한다. 자, x에다 일 넣어주면 분자 일이고 분모 일 더하기 이는 삼이더라. 이렇게 되겠네. 다음 사 번입니다. 사 번. 어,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요게 뭐니? 요거 인수분해. x제곱 마이너스 팔을 인수분해 팔을 뭐로 본다? 이의 세제곱을 보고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은 인수분해가 a 마이너스 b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 기억나죠? x 마이너스 이 나와야 돼 자동으로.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몇 x? 어, 두 개 곱하죠 그냥 이엑스 그리고 이의 제곱 사 이렇게 붙이잖아. 그러면 분모 분자를 영되게 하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약분되면서 분모는 일이고 신경 쓰지 말고 이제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사에 이의 제곱 또 이, 사에 또 사네. 답은 십이가 되는구나. 됐죠? 다음 오 번. 자, limit x가 루트 이로 가네. 식이 루트가 아니야. 그냥 루트 이로 갈 뿐이거든. 숫자는 유리하고 그런 거 아니죠. 여기 식이 루트식이 있으면 유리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사다. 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이렇게 인수하면 되지.
맞니? 자, 원래는 이게 더 인수분해 되는데 있잖아. 이게 통째 남아있어야 돼. 그래야 여기 루트를 넣었을 때 이 빼기 이, 이게 사라지잖아. 영 되잖아. 이게 약분될 거야, 아마. 그럼 여기는 분모는 인수분해 안 하고 놔두는 거죠. 이렇게. 놔두면 되겠다, 그지? 인수분해 해서 해도 됩니다. x 마이너스 루트를 찾아서 거기다 약분시키고 해도 돼. 하지만 통째로 그냥 이렇게 해도 상관없죠. 약분. 대입합시다. 루트를 여기다 넣어주면 이지. 이 더하기 이는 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 자, 육 번 하겠습니다. limit x가 a로 간다. 분모 끝났습니다. x 마이너스 a야. 아, 분자를 인수분해하라는 소리네. 쟤들은 인수분해 어떻게 하죠? 여기는 공통인수로 가잖아. 분모를 분자 여기서 보면 여기 앞에 두 개는 x제곱으로 묶어내. 그러면 x-a가 되고 뒤에 두 개는 a제곱 묶어내. 그러면 x-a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x-a가 공통인수니까 묶어내고 남는 것은 x제곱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x-a가 약분되더란 말이지. 맞죠? 자, a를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a제곱 답은 이 에이제곱으로 표현되겠네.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이 다시 이 번 바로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대입을 했더니 영분의 영꼴이 됐고, 그리고 루트식이 보인다, 이제. 그러면 유리화 약분. 유리화는 분모를 유리하든 분자 유리하든 루트식 있는 것들은 유리화를 하면 됩니다. 어려운 문제는 분모 분자에 둘 다 루트식이 있어. 그럼 전부 다 유리화를 해줘야 돼. 자, 얘는 그냥 유리하면 되겠죠? 분자 유리화가 아닌 분모 유리화입니다. 일단 대입을 해봐야 돼. 영분의 영꼴 확인했죠? 자, x 마이너스 사 분자는 가만히 있고 분모를 유리하기 위해서 뭘 곱해야겠니? 루트 x 플러스 일을 분모 분자에 곱하죠. 그래서 분모는 뭐가 됩니까? x 빼기 사가 되죠. 얘는 x 빼기 사가 되고 이 약분 딱 됩니다. 그리고 사를 여기다 넣었더니 루트 사, 루트 사는 이고 이 더하기 이는 사가 됩니다. 쉽지? 오케이. 다음 이 번 limit x가 이로 가네. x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삼이 있는데 분자 유리화를 해야겠다, 이제. 루트 x 플러스 칠 플러스 삼을 분모 분자에 이렇게 곱해주자. 맞습니까? 그럼 얘는 limit x가 이로 가고 있죠. 어, x 마이너스 이에 루트 x 플러스 칠 플러스 삼이고 이쪽이 뭐가 되니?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거든. 제곱하면 x 플러스 칠 루트가 없어질 뿐이고 제곱하면 구잖아. 칠에서 구 빼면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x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 아, x 마이너스 이가 약분되네. 분자 뭐 다 일이다 이거죠. 분자 일이고 분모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면 여기 x 여기밖에 없거든. 그러면 루트 구 되지. 구는 삼이고 루트 구는 삼이고 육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됐지? 그래서 영분의 영꼴의 해법에 대해서 유리와 약분, 인수분해 약분 다 지금 했습니다. 자, 앞줄 읽기 금지 한번 다시 읽어보고 샌드위치 정리 쓰는 겁니다. 아이고. 이제 이 다시 삼 번 들어갈게. 자, x가 영에서 이 사이, 영 이상 이 이하일 때, 그렇죠? 그래서 어, 이엑스가 에프엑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가 뭐냐 이거죠. 이건 뭐 너무 쉽죠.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그죠? 여기다가 limit를 붙이는 거야. limit x가 일로 갈 때 이엑스 이상이고 limit x가 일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일 이하더라 이거지. 그래서 왼쪽은 여기는 지금 똑같이 내려올 거고 이게 뭐가 되니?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냥 이가 되고 얘도 일을 딱 대입하면 되지. 일 더하기 이니까 이가 되지. 아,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에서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되죠? 이더라 이거지. 맞죠? 이 이상 이하니까 샌드위치 정리해서 이가 되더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영분의 영꼴에 대한, 그죠? 극부정형 중에 한 개인 영분의 영꼴에 대한 극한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무한대, 분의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곱하기 영, 무한대가 섞인 극한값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